자, 77쪽 제곱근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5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5번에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x제곱은 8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것도 2차 방정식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요 식이 사실은 x제곱 마이너스 8은 0이다라는 이 2차 방정식이랑 얘랑 똑같은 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굳이 이걸 이항시켜서 풀 필요는 없고, 요 상태에서 제곱에서 8 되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제곱에서 8 되는 건 x는 뭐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죠. 그죠? 이렇게 그냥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근 구하듯이 구해줄 수 있겠죠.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은 사실은 제곱수를 빼낼 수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2루트 2죠. 그래서 그럼 요거 자체가 그냥 해가 되는 거예요. 예, 여기 해입니다. 요 2차 방정식의 해. 자, 그 다음 2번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완전제곱식이나 뭐 인수분해가 아니고 제곱근 이용하는 거니까 요걸 인수분해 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요거 마이너스 48을 오히려 이제 이번에는 옮겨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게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8, 이항시키면 x제곱이 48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x제곱이 48이니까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8이죠. 48. 근데 이 루트 48은 제곱수를 빼낼 수 있잖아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어요? 이게 16을 빼낼 수 있죠. 16 빠져나가면 4니까 4루트 얼마다? 3이 되겠죠. 예, 그래서 2번의 2차 방정식의 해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루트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3번은 9x제곱은 3이니까 이거 양변을 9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9로 나눠주면 x제곱은 9로 나눠 9분의 3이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자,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겠죠. 루트 3분의 1. 그럼 결론적으로 이거 유리화시키면 x는 루트 3분의 1이니까 루트 3, 루트 3 분모 분자 곱해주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방정식의 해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입니다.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고 쓰면 안 돼요. 이거 유리화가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적으면은 틀린 겁니다. 반드시 분모 유리화해서 이렇게 적어야 돼요. 3분의 루트 3으로 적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4번은 16x제곱 마이너스 9는 0이죠. 자, 마찬가지로 제곱근 이용하는 거니까 상수항 넘기면 16x제곱은 넘어가면 9죠. 자, 양변을 16으로 나눠줄 거예요. 그럼 x제곱은 16분의 9죠. 자, 제곱에서 16분의 9가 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어줬을 때 2차 방정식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78쪽에 2차 방정식을 풀 건데요. 우리가 2차 방정식 해구하는 것 중에 인수분해 이용해서 한번 풀어봤고, 완전제곱식 이용해서도 한번 풀어봤고, 그 다음에 제곱근 이용해서도 한번 풀어봤죠. 이제 여기서는 완전제곱식하고 제곱근의 원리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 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78쪽에 문제 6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6번에 1번 한번 볼게요. 자, x-5의 완전제곱은 4이다. 자, 얘는 이거 전개시킨 다음에 좌변으로 다항 이항시켜서 인수분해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데, 우리 여기 이 푸는 단원에 맞게 완전제곱식이랑 제곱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근데 왼쪽이 이미 완전제곱식이 됐어. 꼭 여기 0이 아니어도 왼쪽만 완전제곱식 되면은 제곱해서 4 됐지. 그럼 제곱해서 4 됐기 때문에 풀어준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1번 여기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제곱해서 4 됐으니까 x-5라는 값을 제곱해서 4 됐으니까 x-5의 제곱하기 전값. 이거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거를 제곱해서 4가 됐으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예. 뭔가를 제곱해서 4가 되면 이 뭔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네모는. 이 네모가 x-5라고 생각한다면 x-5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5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2죠. 그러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플러스 2 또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죠. 해가 두 개 있는 거야. 마이너스 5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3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니까 x는 마이너스 7. 이렇게 해가 두 개가 존재하겠네요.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7. 이렇게. 자, 이제 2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2번. 자, 2번도 이미 왼쪽이 완전 제곱식이 됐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전개시키지 말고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바로 2번 풀면은 제곱에서 6 됐으니까 제곱에서 6 됐잖아. 뭔가를 제곱해서 6이 됐다는 말은 이 뭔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란 얘기죠. 마찬가지로 2x 마이너스 1을 제곱해서 6 됐으니까 2x 마이너스 1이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란 얘기랑 똑같죠. 근데 우리는 지금 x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니까 마이너스 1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2x는 마이너스 1 넘기면 플러스 1이죠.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근데 우리 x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2로 나눠줘야 돼. 그럼 따라서 x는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요거 그냥 요렇게 적으면 이게 답입니다. 요렇게 적으면 답인데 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겠죠. 굳이 쓴다면 또 이게 이렇게 쓰면 그냥 답이에요. 이걸 굳이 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분리시켜서 2분의, 잠깐만요. 이거 지우고, 자, 이게 해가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이걸 분리시켜서 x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6 또는 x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6이라고 이렇게 두 개 둘로 나눠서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없고 한 번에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됩니다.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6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3번 한번 볼게요. 3번. 자, 3번에도 마찬가지. 이거를 전개시켜서 인수분해나 이런 거 이용하지 말고 그냥 바로 우리 완전 제곱식이랑 제곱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x-2의 제곱은 마이너스 5 넘기면 5죠. 제곱에서 5가 됐으니까 제곱하기 전인 x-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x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 넘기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죠. 이렇게 되겠지. 이게 해가 되겠지. 그래서 사실 얘도 이렇게도 쓰는 사람도 있겠죠. 얘도 x는 어떻게? 2 플러스 루트 5이고 또는 x는 2 마이너스 루트 5입니다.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 번에 표현해 주는 게 편하겠죠? 굳이 이렇게 표현할 필요 없어. 근데 이것도 틀린 건 아니야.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4번도 한번 해볼게요. 4번. 자, 4번도 요거 계산할 건데 보니까 얘는 완전 제곱식 앞에 상수항이 하나 곱해져 있죠. 자, 그래서 처음에 일단 마이너스 1 넘기겠습니다. 넘기면 3의 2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은 12죠. 그럼 계산하기 전에 3으로 나눠줄 수 있겠죠. 3으로 나눠주면 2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은 3으로 나눌 거니까 이거 4가 되겠죠. 4. 자, 제곱에서 4가 됐으니까 제곱하기 전인 2x 플러스 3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에 4가 됐으니까 제곱하기 전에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넘기면은 2x는 3, 여기 3이 왼쪽에 있는 좌변에 있는 이 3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다시 정리를 좀 해주면 2x는 마이너스 3 플러스 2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인데 얘는 따로따로 적어줘야 돼요. 이거 한 번에 표현하면 안 돼요. 아까 전에 이거 있었죠. 1번 보면은 제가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나오면 얘는 반드시 적어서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을 해줬지. 왜냐면 얘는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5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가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얘는 이렇게 한 번에 표현하면 안 돼요. 이건 계산이 덜 된 거야. 근데 이제 여기 있지, 여기. 여기는 이미 더 이상 계산할 수가 없잖아. 2하고 루트 5를 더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둘로 나눠서 표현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이게 끝이야. 근데 얘는 지금 유리수 간의 계산이기 때문에 이건 계산을 반드시 해줘야 돼. 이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얘는 여기서 이쪽으로 갈 필요 없어. 여기서 이대로 놔두면 돼. 계산이 더 이상 안 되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1 플러스 루트 6하고 1 마이너스 루트 6 굳이 분리시킬 필요 없어요. 계산이 안 되니까. 근데 얘는 계산이 되니까 해줘야 돼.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여기서 이대로 놔두면 안 되고 얘는 계산을 해줘야 돼. 이게 분리가 되잖아. 마이너스 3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둘이 분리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여기 2x에서 2를 나중에 약분해야 되는데 미리 약분 한번 해볼까요? 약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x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분리시켜서 계산을 해줘야 되면 x는 어떻게 돼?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는 마이너스 1이죠. 요거 이거나 또는 X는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럼 다시 좀 답을 적으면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앞으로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요게 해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이랑 제곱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줬어요. 자, 이제 그 밑에 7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이제 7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2차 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어도 되고, 그 다음에 배웠던 뭐 제곱근이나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풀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다음에 배우는 근의 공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 보통 총 세 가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인수분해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제곱근이랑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방법인데, 제곱근하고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방법은 그냥 둘이 똑같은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같은 과정 안에 있는 거니까 그렇게 구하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고, 세 번째는 근의 공식 이용해서 푸는 방법인데, 근의 공식은 나중에 다음 단원에 배울 거니까. 그래서 이제 7번에 주어진 문제 요 x제곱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16은 0이라는 요 2차 방정식을 두 가지 방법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인수분해 하는 거야. 요거 그냥 인수분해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자, x제곱 인수분, 이거 완전제곱식이니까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의 제곱 9죠. 플러스 9 마이너스 16은 0이죠. 요렇게 되겠지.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6x고 요거 9에서 16 빼면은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7이랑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겠지. 그럼 바로 이제 해는 x는 7 또는 x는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계산하면 해가 나오겠죠. 이렇게 푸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는 제곱근이랑 완전제곱식 이용해서 풀 건데, 얘는 이미 완전제곱이 있기 때문에 굳이 식을 변형할 필요는 없겠죠. 자, 여기 마이너스 16을 넘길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전개하지 말고 x 마이너스 3의 완전제곱이 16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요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는 거잖아. 자, 제곱에서 16이니까 제곱하기 전은 x-3 제곱하기 전값은 제곱에서 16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우리가 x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니까 x는 마이너스 3 넘어가면 3 플러스 마이너스 4죠. 그럼 따라서 x는 3 플러스 4, 7 또는 x는 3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제곱근 이용해서 풀면 이런 식으로 또 해가 나오겠죠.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갑시다. 79쪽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 다음에 제곱근 이용해서 2차 방정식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먼저 예제 3이 있는데 요거를 먼저 한번 해보고, 요거 한번 해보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여기 있는 이 2차 방정식 여기 풀이가 다 돼 있긴 한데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이다라는 2차 방정식이 있어. 자, 얘를 풀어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준 다음에 풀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상수항은 나중에 생각하고 2차항이랑 1차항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 상수항은 여기 놔두지 말고 우변으로 옮길게요. 우변으로 옮겨서 여기 마이너스 1이 1이 되겠죠. 자, 우리 앞에서 2차항 계수가 1일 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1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다 그랬지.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인데 이거 반의 제곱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죠. 1. 그럼 여기다가 1 더해주는 거야. 1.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럼 좌변에 1 더해줬으니까 우변도 똑같이 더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추가로 더해준 게 이거예요. 그럼 왼쪽은 얼마야? 완전 제곱식 하면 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이고 오른쪽은 2죠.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고 상수항 꼴로 만들어줬죠. 그러면 이제 우리 제곱근 성질 이용하면은 제곱에서 2 되니까 제곱하기 전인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우리가 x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니까 x는 마이너스 1 넘어가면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해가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를 구하면 완전 제곱식 변형을 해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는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해가 이렇게 뭐 유리수로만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x는 마이너스 2 또는 뭐 x는 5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x는 1 플러스 루트 3 또는 x는 1 마이너스 루트 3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 있잖아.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섞여 있는 해가 나오는 그런 2차 방정식은 이렇게 풀어줘야지 여러분이 풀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인수분해를 해줄 수가 없거든요. 이런 문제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봤을 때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 방법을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밑에 8번을 한번 가볼게요. 자, 8번 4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7은 0을 푸는 과정이다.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요 과정 중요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 계수가 1이 돼야지 우리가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되면 반의 제곱이 상수항이 되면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근데 얘처럼 1차항 계수가 2차항 계수가 1이 아니면은 그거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2차항 계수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4로 나눕니다. 4로 나누면 이게 4로 나누면 x제곱이죠. 요거 4로 나누면 마이너스 3x고 4로 나누면 이게 4분의 7이지. 이게 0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한다 그랬으니까 이 상태에서 4분의 7 넘기면 여기 마이너스 4분의 7 여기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좌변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넘어가면 이렇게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4분의 7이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완전 제곱식 만들어 주려면 이 상수항이 뭐가 필요해요? 중간에 있는 항에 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가 필요한 거야? 중간에 있는 항이 1차 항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의 반의 제곱이 필요한 거야. 요거를 양변에 더해줘야 돼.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 풀이 과정을 여기 적어볼게요.
이렇게 되잖아요. 요게 이렇게 된 상태죠. 그럼 여기에 뭐가 필요하냐 이거지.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려면. 그럼 아까 뭐라 그랬어요? 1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이거 계산하면 4분의 9죠. 4분의 9. 여기에 4분의 9를 더해야 돼. 여기 왼쪽도 했으니까 오른쪽도 더하죠. 이렇게 더해주면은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 지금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이 과정이 생략됐어요. 이걸 풀어준 거야. 그럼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x고 4분의 9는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2분의 3이죠. 중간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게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되고 요거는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7하고 4분의 9 더하면 4분의 2죠. 요거 계산하면 4분의 2니까 약분하면 2분의 1 될 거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있는 요 다항식이 여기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칸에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마이너스 여기 있으니까 여기 2분의 3이 되고 여기 있는 2분의 1 되겠죠. 여기 순서대로 들어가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곱에서 2분의 1이 됐으니 제곱하기 전은 어떻게 돼? 제곱에서 2분의 1이 됐으니 제곱하기 전인 x 마이너스 2분의 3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되겠어? 루트 2분의 1이지. 루트 2분의 1. 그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유리화시키면 2분의 루트 2죠. 그래서 이 왼쪽에는 여기 2분의 3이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2분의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따라서 x는 이제 마이너스 2분의 3을 넘기면 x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3 넘어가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제 우리가 분모가 똑같이 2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표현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거 한 번에 표현해 줘야지. 우리가 a분의 b 더하기 a분의 c가 나오면 우리가 a분의 b 플러스 c로 표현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얘를 표현 이렇게 2분의 어떻게 해줘야 돼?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표현을 해주는 게 맞겠죠? 이게 넘어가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니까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표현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8번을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다시 한번 여기다가 왼쪽에다가 한번 제가 지금 여기 순서대로 해서 여기 답 구하긴 했는데 그냥 한 번에 쭉 한번 풀어볼게요. 이 풀이 과정 보지 말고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자, 중요한 거니까. 자, 문제에서 이제 이게 주어졌어. 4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7은 0이라는 2차 방식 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처음에 이거 4로 나눌 거야. 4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3x고 4로 나누면 4분의 7이죠. 이거를 넘겨서 우변으로 넘기는 거야. 마이너스 4분의 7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3이죠. 좌변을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면 1차항 계수 마이너스 3의 반의 제곱을 해주면 되니까 이게 4분의 9죠. 4분의 9를 더하는 거야. 그럼 왼쪽에 더했으니까 오른쪽도 4분의 9를 더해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왼쪽은 이렇게 바꿔주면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완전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계산하면 4분의 2가 되니까 2분의 1이겠죠. 제곱에서 2분의 1이 되니까 제곱하기 전인 x는 제곱하기 전인 x 마이너스 2분의 3은 어떻게 되겠어요? 제곱에서 2분의 1 했으니까 제곱하기 전에 x 마이너스 2분의 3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겠지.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2분의 3 넘기면 따라서 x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죠. 이렇게 표현할 때 이 분모가 똑같이 2면은 한 번에 표현해 주는 거야. 그래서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다는 거야. 지금 여기 오른쪽에 과정을 물어보는 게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풀이하는 과정. 자, 이제 밑에 있는 9번 한번 해볼게요. 자, 9번 2차 방식으로 푸시오 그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제곱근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풀어주기 위해서 상수항을 넘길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5가 넘어가면 오른쪽 가면 5가 되잖아요. 1번 문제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완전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서 1차 계수 2의 반의 제곱하죠. 그 1의 제곱이니까 1 더해주면 되고 여기 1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계산해주면 여기는 x 플러스 1의 완전제곱이고 오른쪽은 5 더하기 1이니까 6이죠. 자, 제곱에서 6 나왔으니까 제곱하기 전에는 x 플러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그럼 따라서 x는 여기 1만 넘어가면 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요게 2차 방정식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제 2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2번은 조금 오른쪽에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다가 2번 한번 풀어볼까요? 2번. 2번을 여기다가 한번 풀어볼게요. 2번. 2번 이거죠? 2번을 공간이 좀 없으니까 2번 요 문제가 있는데 2번을 여기다가 한번 풀어볼게요. 2번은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는 0이라고 돼 있죠. 자, 마찬가지로 상수항 넘기면은 x제곱 플러스 5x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4 넘기면 이거 4죠. 자, 우리한테 필요한 게 완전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서 1차 계수가 5인데 5의 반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2분의 5의 제곱이야. 2분의 5의 제곱. 2분의 5의 제곱은 4분의 얼마예요? 4분의 25죠. 그럼 여기도 4분의 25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왼쪽은 완전제곱식을 하면 x고 여기 4분의 25는 2분의 5거든요. 그 2분의 5의 플러스니까 플러스의 완전제곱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제곱해서 4 더하기 4분의 25인데 4가 4분의 16이죠. 4분의 16 더하기 4분의 25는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자, 계산하면 4분의 41 되겠죠. 4분의 41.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 제곱에서 4분의 41이니까 제곱하기 전인 x 플러스 2분의 5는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자, 그러면은 제곱하기 전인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41이죠. 루트 4는 2로 바꿀 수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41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x니까 x는 어떻게 되겠어?
따라서 x는 2분의 5 넘기면 마이너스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41이 되겠죠. 자, 분모가 똑같이 2니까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한 번에 분모 2로 표현해주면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1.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해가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1이라고 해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이제 3번으로 갑시다. 3번 한번 해봅시다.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3은 0이다 라고 돼 있죠. 자, 요 2차 방식을 해결을 할 건데, 일단 2차항 계수가 1이 아니면은 계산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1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2를 나눕니다. 2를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4x 자, 플러스 2분의 3이죠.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2분의 3을 넘기는 거예요. 2분의 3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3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4x고 2분의 3 넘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을 할 거예요. 자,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4인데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죠, 4. 4 더해서 여기서 4 더하는 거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왼쪽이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이고 오른쪽은 이게 2분의 8이죠. 2분의 8 더하기 2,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2분의 5가 되겠죠. 제곱에서 2분의 5가 나왔으니까 제곱하기 전인 x 마이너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5죠. 그죠? 그럼 이거 유리화시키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건 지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이너스 2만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따라서 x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항시키면 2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이 되겠죠. 자, 근데 요대로 놔두면 안 되고 이 분모가 2이기 때문에 2로 통분해서 식을 나타내 줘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야. 야, 2 더하기 2분의 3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거 2분의 뭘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2분의 7로 바꿔줘야지. 그지? 이게 분모가 한쪽은 2로 돼 있기 때문에 2로 통분을 해줘야 돼. 그럼 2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 2로 바꿔주면 얘가 2분의 4죠. 그러니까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라고 적는 게 맞겠죠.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고 이제 4번으로 마지막 문제 4번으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4번. 자, 계산하기 전에 2차항 계수가 1이 돼야 되는 게 3이니까 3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럼 x제곱 플러스 3분의 2x, 이거 3으로 나누면 이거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 넘기면 x제곱 플러스 3분의 2x고 마이너스 2 넘기면 2죠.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여기 있는 값이 필요하거든요. 이 값은 3분의 2의 반의 제곱이니까 3분의 2의 반이니까 2분의 1이라고 합시다. 반의 제곱을 해주면 되겠지. 계산해주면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필요한 게 9분의 1이야.
여기도 9분의 1 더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왼쪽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지. 이게 완전 제곱식이 어떻게 돼? x 3, 9분의 1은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3분의 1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겠지. 요거 계산하면 x제곱 플러스 2ab 하면 3분의 2x 나오고 3분의 1 제곱 딱 맞죠. 그 다음에 오른쪽은 2 더하기 9분의 1이니까 이게 9분의 18이니까 9분의 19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제곱에서 9분의 19가 나왔으니 제곱하기 전인 x 플러스 3분의 1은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분의 19죠. 근데 루트 9는 3이니까 3분의 루트 19라고 해도 되겠지. 자, 그러면은 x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 3분의 1 넘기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9죠. 자, 근데 분모가 똑같으니 한 번에 표현해주면 x는 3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가 되겠죠. 그래서 이 4번의 2차 방정식에는 x는 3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가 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